안녕하세요. 미국 한 끼입니다. 오늘은 건강식으로 콩을 물에다 불려서 물에 불려서 이렇게 놓았고요. 콩하고 오토밀하고 섞어서 전을 부쳐볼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물로는 어, 계란 네 개, 계란 네 개 준비했고요. 마늘 네 쪽, 당근 하나, 양파 반쪽, 집에 갖고 계신 버섯 있으시면 네 개 정도 준비했고요. 어, 파 한 컵 정도 준비했고, 그 다음에 오토밀 이거. 예, 그러면은 콩을 먼저 갈아 오겠는데요. 콩을 갈아 보겠습니다. 한 컵, 한 컵, 두 컵. 어젯밤에 자기 전에 불려놓은 콩입니다. 주무시기 전에 이렇게 물에다 불려놓으셨다가 아침에 그 다음날에 쓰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컵을 갈아 보겠습니다. 콩만 갈면 잘 안 갈아져서 물 반 컵을 넣고 갈아 오겠습니다. 네, 세 컵을 하니까 좀 많아서 두 번에 나눠서 이렇게 갈아왔습니다. 네, 이렇게 갈아왔고요. 어, 콩이 없으신 분은 두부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갈아왔고 옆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당근을 뚝뚝 썰어서 믹서기에다 잠깐 돌려오겠습니다.
당근 갈은 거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를 큼직하게 썰어서 믹서기에 잠깐 돌려보겠습니다. 어, 여기에다가 양파하고 마늘, 마늘 네 쪽 이것도 넣어서 마늘과 양파 갈은 것도 넣고요. 버섯, 버섯을 잘게 썰어서 버섯이 더 있으신 분은 버섯을 더 넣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버섯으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버섯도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파, 파 아까 준비해 놓은 한 컵 준비해 놓은 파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오토밀, 오토밀 한 컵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 네, 소금 한 스푼, 네, 소금 한 스푼 네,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계란 아까 계란을 아까 네 개, 네 개 준비했는데요. 하나를 여기다 넣고요.
손으로 반죽하겠습니다. 오토밀을 한, 한 컵을 넣는데 반죽이 어떤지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너무 지른 것 같다 하면 조금 더 넣고 반죽을 하겠습니다. 네, 밀가루가 안 들어가고 오토밀로 반죽해서 맛이 구수합니다. 조금 지른 것 같아서 오토밀 한 컵을 더 넣겠습니다. 한 컵, 그러니까 오토밀 두 컵 들어갔습니다. 두부를 넣으시면 물이 안, 두부의 물기를 꼭 짜서 하시면 되니까 물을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콩을 가느라고 물을 좀 넣어서 좀 묽어졌네요. 네, 후춧가루 원 티스푼, 원 티스푼 넣겠습니다. 참기름도 한 스푼 넣겠습니다. 네, 계란 세 개 준비해 놓은 거를 풀겠습니다. 소금 한 꼬집 넣어서 네, 계란을 망에 네, 이렇게 계란을 준비해 놓고요. 반죽해 놓은 거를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해서 네, 이렇게 둥글게 해서 살짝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돌려서 살짝 눌러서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지금은 날콩이라서 콩이 조금 비린내가 나요. 그렇지만 이따가 부치면 네, 괜찮으니까 그냥 하셔도 되고, 살짝 콩을 삶아서 살짝 삶아서 하셔도 네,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냥 날콩을 물에 불려서 그냥 사용했습니다. 네, 콩과 오토밀과의 만남.
약간 제가 콩을 조금 걸쭉하게 갈았는데, 네, 좀 부드러운 거 원하시는 분들은 콩을 좀 더 갈아서 믹서에 좀 더 갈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손으로 집어서 이렇게 돌돌돌돌 동글게 해서 이렇게 싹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준비된 반죽을 계란물을 씌워서 프라이팬에 지겠습니다. 가스불을 켜시고, 네, 올리브유를 네, 올리브유를 두르신 다음에 계란물을 씌워서 네, 이렇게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계란물을 씌워서 하나가 떨어졌어. 이렇게 살짝 좀 눌러서 빨리 익게 살짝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불이 너무 세서 이쪽이 좀 탔네요. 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오토밀과 콩으로 만든 전입니다. 야, 집에 있는 야채를 조금 넣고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밀가루 없이 오토밀로 만들어서 건강식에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렇게 반죽을 좀 질게 했는데 계란을 씌워서 붙여서 음, 맛있습니다. 음. 음. 콩을 조금 굵게 갈아서 어떨까 생각했는데 지금 먹어보니까 맛있습니다. 야채 씹히는 맛이 있고 표고버섯을 넣었더니 고기 맛이 좀 나는 것처럼 맛있습니다. 네, 맛있습니다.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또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지내시고, 어, 이 캘리포니아에는 지금 날씨가, 어, 참 좋습니다. 시원한 바람과 따뜻한 햇살이 함께 있어서 네, 너무, 어, 공기도 맑고 네, 좋습니다. 그래서 아침 산책도 다니고 그러는데 여러분들도 건강 유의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